그 외국에서 응급실은 정말 죽기 직전까지 가야 돼요.
죽을 때. 어, 어.
죽을 때, 맞아. 죽을 때 오라는 시기예요.
이미 죽고 있을 때 가야 돼.
응.
<laughs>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 외국에 살면은. 이건 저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외국이 잘 안 돼 있습니다. 한국이 잘 돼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맞아. 진짜 잘 안 돼 있어.
그냥 한국이 잘 돼 있는 거라고 표현을 할게요. 한국이 이제 너무 잘 돼 있는 거고 외국은 의료 보험도 그렇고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죠.
음. 그래서 저도 20대 때는 이런 생각 누가 합니까? 그죠? 몸 쌩쌩하거든요. 근데 이제 30대를 지날락 말락 하면서, 네, 정확한 나이는 말씀 안 드리겠지만 어쨌든 그걸 이제 지날락 말락 하면서 이제 슬슬 이제 뭔가 좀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하면서 야, 이거 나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 수 있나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뭐 해서 저도 예를 들어서 저 지금 그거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 뭐야, wisdom teeth를 뭐라 하지?
음. 건강검진? 아, 저 사랑니, 사랑니.
사랑니. 사랑니 해야 되거든요. 근데 주변에 일단 치과가 한 개임. 일단 이것부터 레전드죠.
음.
근데 제가 막 못 사는 동네에 있는 것도 아닌데 이래. 그러니까 아니다. 정확히 이제 보험 적용되는 치과가 한 개인 거지.
음.
근데 여기 주 4일째임. 벌써 이것부터도 레전드야. 그리고 뭐 아침 8시에 열어서 오후 3시 반, 3시에 닫아요.
음.
이것도 레전드임.
음.
이 사람은 그냥 뭐 일을 안 하나? <laughs> 어쨌든.
음.
네, 그렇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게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데,
그래도 회사에서 사보험을 해주면은 그나마 다행인 거죠.
네. 그렇죠.
네.
회사에서 이제 회사 의료보험이 나오니까 미국은 그래서 직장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야 돼. 회사 기반의 직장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보험 때문에, 건강보험 때문에. 저도 한국 대학병원 가서 해야 되는데 지금 이빨이 아파가지고 다음 주 가야 될 것 같아.
음.
근데 굉장히 불안하긴 하다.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외국 나가면은 한국에 있었을 때보다 훨씬 나의 이 몸에 대해서 잘 챙기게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아프다고 바로 앞에 뭐 어디 병원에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외국에 살다 보면은. 어,
갈 수는 있어, 응급실. 근데 가면은 한 400만 원 들고 가셔야죠. 네. 그래서 <laughs> 이거를 앰뷸런스를 부르냐 마느냐. 네.
어,
굉장히 이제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네. 돈이 또 많이 나오고, 네, 보험이 적용이 되게 이상하게 되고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쉽지 않다.
응급실은 그 외국에서 응급실은 정말 죽기 직전까지 가야 돼요.
죽을 때. 어, 어.
죽을 때, 맞아. 죽을 때 오라는 시기예요.
이미 죽고 있을 때 가야 돼.
응.
<laughs> 맞아. 어.
제가 좀 이것도 TMI인데 코로나에 걸렸었어요. 그 2020년 때. 그래서 한참 그때 코로나가 있었을 때인데 저는 굉장히 심하게 이 증상이 왔거든요.
음.
거의 일주일 내내 기침을 하고 진짜 내가 살면서 이렇게 아픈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혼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무섭잖아요.
음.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죠. 무섭지 진짜.
그리고 그때는 격리여가지고 밖에도 못 나가야 되고 제가 아마 외국인이기 때문에 법을 한번 어기면은 외국인은 법을 어기면 안 돼요.
그렇지. 바로 퇴출이니까.
추방이니까.
<laughs> 아, 추방이니까.
한국에서야 뭐 그러고 나서 뭐 미디어에 나오겠지만은 내가 한국인이니까 뭐 추방은 안 되겠죠?
예.
국민이니까.
그렇지.
근데 저는 외국인이어서 그런 거를 굉장히 잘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집에 있는데 너무 아파서 응급 그 앰뷸런스를 불렀거든요. 한번. 근데 이제 저를 이제 태우고 나더니 나는 막 기침을 하고 막 가래가 나오고 죽겠는데 그 앰뷸런스에 타고 계신 그 의사, 간호사 이런 분이 저한테 뜬금없이 "몇 살이야?"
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뭐 몇 살이야?
<laughs> 몇 살이?
이러니까 아 괜찮아. <laughs> 아 뭐 어, 아이 뭐 너 다 맥박도 정상이고 뭐 다 정상이야.
이거네요. 이거는 안 돼. 돌아가 이거네.
뭐 괜찮고 이제 그러고 갑자기 뒷주머니에서 그 노트를 꺼내더니 거기다가 이제 막 적어주는 거예요. 근데 적어주는 게 뭐냐면은 뭐 레몬티를 마신다.
<laughs>
뭐 그다음에 페나돌 물을 차 마시고 페나돌 뭐 식후 30분 후에 먹고 그러면 돼.
차 마시죠.
괜찮아. 이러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 근데 그러고 나서 또 그 의사분이 그러니까 괜찮아졌어요, 진짜.
쿨하네요. 예.
그냥 괜히 이제 마음이.
어.
근데
강하게 강하게 키우시네. 예.
예, 맞아요.
<laughs> 강하게 키우시네.
그래가지고 음, 예,
<laughs> 그런 분들을 많이 봐왔으니까 네, 그런 이제 또 그거를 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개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걱정되는 거는 마찬가지다.
음,
그렇죠?
음. 근데 맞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그게 우리나라는 이제 과잉 진료를 한다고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맞아.
네, 그래서
막 그런 것도 있던데 막 응급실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응급실이 다 차가지고 이제 사람을 못 받는 거죠.
음, 어, 맞아.
그래서 계속 돌아다니다가 막 사망하신 분들도 있다고 저도 뉴스에서 봤던 것 같은데 그런 거 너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어쨌든.
그래서 뭐 어쨌든 근데 미국은 그 복지가 잘 돼 있는 나라는 아니어서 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의료보험이 있으면, 그러니까 회사에서 대충 들어주죠.
아,
이게 있으면 괜찮아요. 오케이. 근데 이제 가끔씩 이제 막 그런 괴담들도 있잖아요. 뭐 미국 뭐 어디 뭐 치료 받았는데 막 몇 천만 원 나왔다 막 이런 괴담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건 거의 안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거의라는 것도 좀 무섭긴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의료보험이 없으면 이거는 사실상 지옥임. 그냥 말 그대로 각자도생이에요.
음,
그냥 그 누구도 살펴주지 않는 거죠.
음,
병원 가도 아무것도 없고 병원 가면 일단 기본으로 막 몇백만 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네.
그,
그래서 의료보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붕대 하나에 $500라고. 그러니까요. 네.
음,
그래서 네. 아, 이것도 저는 이제 이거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되죠? 경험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가지고 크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냥 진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뭐 저야 뭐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뭐 회사를 다니지 못하는 분들이나 뭐 이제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신 분들은 야, 이건 진짜 좀 무서울 수 있겠다, 그런 분들은.
음,
그래서 막 아파도 막 병원 안 가고 이랬던 그런 분들도 이해가 되면서도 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미국 쪽은 많이 비싼가요? 잘 모르겠어요. 이게 회사도 내고 저도 조금씩 내는데 저도 사실 이거를 막 되게 눈여겨보지 않았거든요. 저는 회사에서 이제 보험 얼마나 가입할래? 이런 거를 막 얘기를 해요. 이걸 이제 뭐 benefits 뭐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 그래서 뭐 죽으면은 뭐 유산 보험 이런 것도 있어요.
음,
너 죽으면은 <laughs> 뭐 네 연봉의 10배 가족한테 줄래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딱 그 회사 들어갔을 때 뭐 아플 것 같지가 않으니까 사실 이제 나이도 좀 어린 편이었고 이렇다 보니까 그냥 보험을 거의 안 들고 나는 연봉으로 받겠어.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음,
네, 그래서 사실 얼마나 많이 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뭐 이제 회사에서 그 가족 4인 기준으로 막 의료보험을 내주기도 하고 이래요. 근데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내가 내는 비용도 더 많아질 테니까 이제 저는 이제 싱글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가족이 있는 분들 요런 분들은 이제 자기 연봉에서 깎이는 게 점점 점점 많아지겠죠. 근데 그게 정확히 얼마인지는 저도 가정이 없으니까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음,
그죠? 우리나라는 보험비가 엄청 싸죠. 네. 그래서 의료가 좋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외국에 나가셔서 직접 경험을 하시면은 좀 <laughs> 깨닫는 게 좀 있긴 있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런 거는 유학생들은 몰라요.
네.
유학생들이
맞아. 유학생들은 몰라. 유학생 때랑 달라요.
<laughs> 회사 뭐 일단 아프지도 않고 유학생들은 어리니까 학생 때 안 아프고 두 번째로 뭐 회사 취업해가지고 뭐 보험 때문에 뭐 내 연봉에서 몇 퍼센트가 깎인다 뭐 이런 거 모르니까 네, 유학생들은 그냥 싱글벙글 하면서 그냥 다니는 건데 저도 이제 직장인이 되고 나니까 아, 이런 거는 <laughs> 좀 되게 부담스럽다, 무섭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